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이제 봄입니다. 그죠? 기온이 많이 올랐어요. 한 며칠 바람이 바람이 사람을 괴롭히더니 이제 오늘은 또 바람은 잔잔하니 완전 봄입니다. 야, 이제 즐기면 되는데 그래도 꽃샘추위가 조금 남아있어요. 주말에 또 영하권으로 한번 내려가긴 하더라고요. 어, 거리대에 키우시는 분들, 저는 뭐 어차피 겨울 내에 이렇게 노숙을 했지만 거, 어, 거리대에 키우시던 분들은 이제 실내로 좀 들였다가 이제 또 해가 이렇게 좋아지니까 밖으로 내고 싶은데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거리대로 내놔도 될까요? 이제 햇볕 적응을 좀 해야죠. 햇볕 적응을 서서히 서서히 이제 너무 많은 아이들은 들였다가 냈다가 힘든데 이제 낼 수 있는 아이들은 좀 냈다가 어, 영하까지 안 내려가면 견디니까 적응을 이제 시켜야 됩니다. 갑자기 또 내놓으면 아이들이 내 실내에 있다가 너무 추우면 안 되니까 서서히 적응을 시키세요. 그리고 주말이 지나면 이제 기온이 계속 좋으니까 그때는 거리대에서 계속 이제 봄에 달달 묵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집, 음, 조카가 이제 꼭 꽃집을 해요. 꽃집을 해가지고 오래간만에 한번 갔더니 와, 봄꽃이 완전히 막 진짜 보는 내내 아이고 봄이다 할 정도로 꽃들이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요 카라 하나에 딱 데리고 왔습니다. 카라 또 데리고 오고 튤립도 데리고 오고 이렇게 딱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보면 되겠죠. 요새 카라도 색감이 엄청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노란 카라가 원래 이제 딱 카라의 모습인데 흰색도 그렇고, 근데 요건 이제 약간 섞여 있는 아이 데리고 왔어요. 이제 집 안에도 봄, 봄 향기를 넣, 넣으려고 불러드리려고 데리고 왔는데 예쁩니다. 그리고 꽃집을 하는데 지나다니시면서 들어와 가지고 저처럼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육이는 없어요. 맨날 그렇게 해서 다육이를 좀 들여다 놨대요. 그랬더니 다육이는 안 품어가시더라고. 아이들이 완전 칠레팔레 돼 있더라고요. <laughs> 하우스가 아니다 보니까 가게니까. 이 아이는 카랑코의 금입니다. 카랑코의 금 지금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이죠. 근데 요게 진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제가 예, 죄송합니다. 제가 예전에 카랑코의 금을 키웠었는데, 이야, 요게 이제 해를 좀 보여주면 요 잎장 끝에 끝에마다 핑크 생물을 싹 올리면서 너무너무 예쁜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칠레팔레 되어 있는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조카가 감당을 못하니까 그래서 밑에 잎장을 좀 떼고 이렇게 해서 딱 심어봤어요. 지금 초록색이지만 아마 한 일주일 안에 이 아이들이 물을 싹 올리면서 예뻐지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정말 매력적이거든요. 여기는 올금이 딱 올라왔는데 뭐 올금은 그닥 뭐 잘 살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요 군데군데 물드는 모습에 올금이 하나 딱 있는 것도 예쁘네요. 요거는 카랑코의 금이에요.
그리고 어제 여기 이제 지나가는 자리 반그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그늘이라는 게 막 그 완전 그늘은 아니고 해가 살짝 지나가는 자리거든요. 어제 이 아이들 소개했죠. 어, 조금 얼굴을 키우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은 이쪽에 놓는다고, 카랑코에는 저쪽으로 놓을 거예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 자리는 해가 많이 듭니다. 해가 저희 집에서 제일 오랫동안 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다지고 싶은 아이들은 이쪽 자리에 딱 있어요. 그래서 물도 좀 드리고 얼굴을 좀 줄이고 싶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성향에 따라서 조금씩 자리 이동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데, 여기는 이제 아이들이 달달 묵어 가겠죠. 저기는 얼큰이로 만드는 자리고 여기는 달달 묵어가는 자리입니다. 와, 미울이 그때 이 분갈이를 한다고는 했는데 요건 좀 빠졌었는데 지금 아직까지 뭐 고운 색감을 가지고 있고, 여기 보시면 자구가 제법 컸네요. 요 뒤쪽으로 딱 자랐는데 저쪽 밑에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요 자구 좀 많이 자랐습니다. 뮬이 묵어지면 요렇게 변하더라고요. 처음에 왔을 때는 잎장이 아주 길고, 그죠? 그랬었는데 여기 딱 묵어지면서 짤, 짤막해지고 라울이랑 아주 비슷하게 생겼지만 살짝 물듬이 미울, 뭐 연지라울 요런 아이들하고 살짝 살짝 달라요. 이거는 이제 어, 감홍식 빛감으로 이렇게 딱 물이 들다가, 와, 묵은둥이 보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요거 매력을 못 느끼는데 묵은둥이 보니까 정말 예뻤어요. 저희 집도 달달 묵어가는 중입니다. 의외로 화이트 샤넬은 이게 햇볕에 있으면 물이 잘 들 것 같아 가지고 데려다 놨는데 어, 저쪽 방그늘에 있을 때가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여기 아직까지는 햇빛으로 싹 자리를 옮겼는데도 이렇게 이제 핑크색 물을 확 올리지는 않습니다. 은은하게 물드는 게 나을 것 같네. 자리를 또 이렇게 보고 저쪽으로 좀 옮길까 하고 쳐다보네요. 어, 화이트 샤넬 앞전에는 완전, 그러니까 완전히 안쪽에 핑크를 싹 올리길래 자리를 옮겼더니 요렇게 그대로 <laughs> 그 모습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창들도 분갈이 했고, 그 전에 들어온 아이들은 아직까지 저 뒷자리에서 어, 새 흙을 못 만나고 있어요. 와, 미세먼지 완전 먼지가 먼지가 이 아이들 얼굴에 이렇게 뽀얗게 앉았어요. 뽀얗게 앉아있고 이제 물도 좀 고파합니다. 뭐 앞전에 추위 오기 전에 이제 빗물을 조금 먹일 아이들은 먹이긴 했는데 벌써 물 고파해요. 통풍이 잘 되고 하니까 뭐 물 고파하죠. 아우, 완전 싹 얼굴을 씻어내면 좋겠다. 그죠? <laughs> 완전 씻어내 가지고 딱 예쁜 반닥반닥한 얼굴을 보고 싶네. 우리 완전히 빨간 둥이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시간이 더 필요하겠네요. 입장이 조금 더 짧아지면서 딱 단단하게 묵혀가는 모습이 조금 시간이 걸리겠어요. 벨라도나 보세요. 벨라도나.
아니지, 이건 한타클레오, 벨라도나 족 있고 이건 한타클레오입니다. 완전히 이제 피멍을 많이 입었어요. 쪽에 안쪽에 모습들은 피멍을 많이 많이 입었습니다. 많이 입었죠. 저는 달구려고 이쪽에 데려다 놨는데 잎장이 좀 지저분해지는 거 보니까 이것도 살짝 너무 많은 해보다는 조금 옮겨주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요 너무 해가 강하고 이러면 아이들 잎장이 이렇게 지저분해지거든요. 이거는 한타클레오예요. 한타클레오가 이제 달달 묵혀가는 모습, 전부 이 물 달라고 물 달라고 물 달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도 예뻐지고 있습니다. 요런 데는 정말 잎장이 조금 지저분해지고 있네. 와, 오늘 또 뜨겁네요. 하우스 작지만 이렇게 딱 위에까지 덮어져 있으면 많이 뜨겁거든요. 음, 이게 일요일 지나고 나서 기온이 조금 음, 내려간다 하니까 그 지나고 나서 저는 이제 우쪽에 비닐을 확 걷어줄까 지금 하고 쳐다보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또 덮어야 되니까 힘드니까 어, 살짝 기다렸다가 덮어줄까 하고 있습니다. 염자는 이제 붉게 물들어가고 있겠죠. 요것도 분갈이가 좀 필요하긴 한데 이제 빨갛게 변할 거예요. 염자는 뭐 요렇게 어, 아주 무난하게 잘 자라잖아요. 염자는 빨갛게 변해갈 준비를 하고 있고, 와, 요거 이제 탄력을 조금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콜로라타 철화가 제가 좀 키우려고 어, 큰 분에 심었죠. 이렇게 철화는 큰 분에 심으니까 탄력 확 받더라고요. 이제 조금 자리 딱 잡고 탄력을 받네요. 저기 콜로라타가 피망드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뻐서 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얘는 아직까지 생을 막 풀 생각은 없나? 좀 싹 풀어주면, 생얼로 싹 여기 철화 풀어주면 완전히 음, 멋있을 것 같은데 조금 기다려 봐야죠. 그래도 아마 조금씩 요 가쪽으로는 풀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멋있는 콜로라타 철화가 될 것 같습니다. 뜨겁죠? 뜨거워요. 아우, 여기 분갈이 했던 아이들이 음, 블루칸테 요것도 이제 분갈이를 해가지고 뿌리를 잘랐기 때문에 목대를 싹 쳐가지고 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춥다고 하길래 이쪽에 들여다 놨는데 요건 살짝 저쪽으로 옮겨야지. 어, 요런 아이들이 막 하엽을 많이 만듭니다. 잎장을 많이 줄여요. 그래서 음, 작은 줄이는 것보다는 키우는 게 낫, 요런 아이들은 얼굴 큰 게 좋기 때문에 요건 조금 저쪽 자리를 옮겨야 되겠네요. 생각보다 지금 많이 기온이 싹 올라니까 요 안에가 너무 더워요. 요거는 조금 옮기고, 청키는 좀 다질 거니까 요 자리에 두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많이 묵혀진 아이예요. 그래서 이게 온 지가 이천짜리 포트 완전 주먹만한 얼굴이 왔는데 이게 그래도 한 이 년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엄청 예쁜 색감을 내더니 이제 아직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색은 조금 뺐습니다. 그래서 와인은 놔두고 요거는 또 저쪽 자리. 와, 의외로 지나가는 방그늘 쪽에 아이들이 자리가 부족해요. <laughs> 그래서 이건 좀 또 땡기고 땡기고 해가지고 조금 옮겨야 되겠네. 어, 저는 천후의 변경 꽃이 뭐 그닥 확 피지는 안 하고 이러고 있네. 이제 날씨가 따뜻해서 필려나. 이것도 하얀 꽃을 피우잖아요. 이것도 오래된 아이라서 색감은 얼얼한데 냉해도 있고 무름도 오고 해서 수행이 엉망이에요. 그런데 색감은 예쁘죠. 이것도 조금 분갈이를 해야 되겠네. 음. 심은 여전히 이제 여름 전까지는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보여줄 겁니다. 열심히. 여름에는 저는 진짜 못 봐요, 못 봐. <laughs> 꼴이 말이 아니거든요. 오팔리나 철화도 물이 싹 들었네요. 어, 요건 제가 좀 저렇게 큰 분으로 싹 옮기려고 했는데 분을 캠핑장에서 하나 들고 왔습니다. 요거는 싹 옮겨줘야지. 그래서 완전히 막 이, 이 생을 대는 부분이 다 탄력 받으면서 어, 여기도 풀리면서 아주 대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 중인데, 이제 분은 들고 왔어요. 어, 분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니까, 그죠? 분은 들고 왔습니다. 그래도 딱 옮기면은 진짜 봄에 탄력을 받으면 얼마나 예뻐질지 기대되는 아이. 아르제도 이제 제법 또 요 아이도 물이 싹 올랐네요. 물이 싹 올라가지고 있고, 어, 저 어디에 아르제를 해놨는데 뒤쪽에 놔두면은 잘 못 보거든요. 어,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아이들만 자꾸 봐집니다. 요렇게 아르제나 아보카도 크림 요런 아이들은 이제 묵혀야 되는 아이들이라서 이쪽 자리에 딱 와, 와 있어요. 드림로즈도 사실 뭐, 음, 물들면 예쁜데 자꾸만 하엽을 만드는 아이인데 요 짝쿵이라서 요 자리에 딱 와 있습니다. 여기 쪼꼬미들은 이제 또 그 냉해 입어가지고 꼴이 말이 아니더니 이제 또 <laughs> 가득 채웠네요. 쪼꼬미들도 가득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토레스가 벌써 반응을 요렇게 보여요. 토레스 보세요. 제가 음, 살짝 살짝 물들려고 하는 모습에서 딱 데리고 왔는데 심었는데, 오, 많이 들었습니다. 완전 핑크색으로 싹 올라왔네요. 이거 진짜 엄청 예쁘더라고요. 토레스 먹어보니까 이거 딱 기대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여기 묵혀야 되니까 요 자리 차지했거든요. 사실 마음 같으면 요 밑에 잎장들을 더 많이 확 제거하고 심고 싶었는데 이제 하엽 좀 지고 하면 또 많이 줄어들 것 같아서 이렇게 심으면 돼요. 야, 물 많이 올랐네요. 예쁘죠? <laughs> 이게 토레스예요. 이제 요런 아이들이 이제 싹 노지에서 음, 전화가 와서 끊겼어요. 정말 정말 예뻐질 것 같은 토레스, 요거는 진짜 딱 자주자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집 페로독스도 이제 한 입을 해줍니다. 에이, 고체 앞전에 오래 있었던 아이하고 새로 들어와서 합식했던 아이들이 이제 얼굴이 비슷하게 변해가고 있죠. 요런 매력이에요. 그것도 진짜 물이 들면 매력적인 아이이기 때문에 한번 키우면 포기를 못하는 그런 아이죠. 아, 이제 전체적으로 살짝 물을 올립니다. 싹 요렇게 싹 올리고 있는 이거는 페로독스고, 아우, 토레스 자꾸 예쁘니까 더 예쁘네. <laughs> 너무 예쁩니다. <laughs> 눈길이 자꾸 자꾸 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금방 저쪽에 콜, 콜, 콜로라타 이제 철화 보여드렸잖아요. 요 모습, 요 모습 때문에 이 아이들을 이제 포기 못하죠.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잖아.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그죠? 완전히 막 진짜 많이 얻어맞았네. <laughs> 멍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유, 통통하니 살도 찌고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저 아르제라 밑으로 좀 내려가고 저 화상 입겠다 저쪽으로. 지금은 이제 음, 안에 있다가 나오면 이렇게 화상도 잘 입어요. 지금 또 해가 많이 뜨거우니까 화상도 입고 봄화상 많이 입히잖아요. 저도 재작년에 막 봄화상 많이 입혔었거든요. 화상 입으면 또 돌아오기가 세월이 엄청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나올 때 조금씩 조금씩 적응을 하면서 그렇게 내보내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은 바퀴니까. 이제 또 삼월달 되면 요거에 또 차광을 해야죠. 어, 차광을 싹 해가지고 화상 안 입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해가 많이 드는 쪽이 아이들 묵혀, 묵히려고 있는 아이들 이쪽 자리에 딱 오늘 매다이 둘러봤네요. 그래서 많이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많이 많이 변화가 보여요. 자, 어, 며칠 사이에 이렇게 변화를 싹 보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따뜻해졌으니까 분갈이 열심히 하시고 저도 또 분갈이 시작하려고 해가지고 빨리빨리 아이들 자리 잡게 만들어서 <laughs> 예, 봄 모습, 봄에 짧잖아요, 봄이. 그리고 많이 즐겨봅시다, 봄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